이사악을 내게 바쳐라. 옛날 옛날에 하나님을 너무나도 사랑하는 아브라함이 있었어요. 그런 아브라함을 하나님도 어여삐 여기시어 좋은 말씀과 많은 약속을 하셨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백 살이 다 되도록 자식을 얻지 못하였고, 그런 아브라함을 위해 하느님은 아브라함이 백 살이 되었을 때 하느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선물로 자식을 주었습니다. 그리하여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는 이사악을 낳게 되었고, 아브라함은 자식을 얻게 되었습니다. 정말 어렵게 얻은 아브라함의 아들 이사악은 아브라함의 사랑을 듬뿍 받아 무럭무럭 자라나 귀여운 소년으로 성장하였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하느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셨습니다.
아브라함아,
네, 여기 있습니다.
네가 사랑하는 이사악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거라. 그리고 내가 알려주는 산으로 올라가 그를 번제물로 내게 바쳐라.
아브라함은 하느님의 아들을 바치라는 말씀에 정말 괴로웠지만 하느님의 약속을 믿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하느님이 어떤 방법으로 약속을 지키실지 알 수가 없었으며 하나뿐인 아들을 산채로 불에 태워 바친다는 것도 참으로 못할 일이었습니다. 그날 밤 아브라함은 어떤 결정을 하고 기나긴 밤을 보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일찍 자리에서 일어난 아브라함은 제물을 태울 장작과 불씨를 준비하고 이사악과 하인 두 명을 데리고 서둘러 모리아 땅으로 가는 길을 떠났습니다. 길을 떠난 지 사흘째 되던 날 하느님이 말씀하신 모리아 땅에 있는 산기슭에 이르러 아브라함은 하인들에게 나귀를 맡기면서 그곳에 머물러 있으라고 했습니다. 번제물과 함께 태울 장작을 이사악이 짊어지게 하고 아브라함은 불씨와 칼을 들고 산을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아브라함의 산을 오르는 발걸음은 매우 무거워 한 발 한 발 발걸음을 옮기기가 어려웠습니다. 함께 가던 이사악이 이상하다는 듯 뒤돌아보며 아브라함을 불렀습니다.
아버지,
왜 그러느냐?
제물을 태울 장작도 있고 불씨도 있는데 제물로 바칠 양은 어디 있습니까?
제물로 쓸 양은 하느님이 직접 마련하신단다.
이 말을 들은 이사악은 다시 산을 올랐고 아브라함은 더욱더 발걸음이 무거워졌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느님이 일러주신 곳에 이르렀습니다. 잠시 휴식을 취하고 나서 주변에서 돌을 찾아 쌓아 올려 제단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번제물을 태울 장작을 하나씩 하나씩 무거운 마음으로 얹은 다음 자신이 너무나도 사랑하고 아끼는 아들 이사악의 손과 발을 묶어 장작더미 위에 올려놓았습니다. 아브라함은 마지막으로 굳은 다짐을 하고 가지고 왔던 칼을 꺼냈습니다. 그리고 칼을 들어 이사악을 막 찌르려고 할 때 하늘에서 천사가 큰 소리로 불렀습니다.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예, 하느님, 어서 말씀하십시오.
그 아이에게 손을 대지 마라. 아이의 머리털 하나라도 상하게 하지 말아라. 네가 하나밖에 없는 사랑하는 아들을 바치면서까지 내 말을 따른다는 것을 알았다. 내가 이제 너에게 더욱 복을 주어 네 자손이 하늘의 별과 바닷가의 모래같이 불어나게 하리라.
아브라함이 천사의 말을 듣고 너무 기뻤습니다. 그리고 고개를 들어 주변을 돌아보니 숫양 한 마리가 가시덤불에 뿔이 걸려 허우적거리는 것이 보였습니다. 아브라함은 아들 이사악의 손과 발을 풀어주고 그 숫양을 잡아 아들 대신에 하느님께 번제물로 바쳤습니다. 제사를 마치고 가벼운 발걸음으로 산에서 내려와 그들을 기다리고 있던 하인들과 함께 즐거운 마음으로 사랑하는 아들과 함께 자신의 집에 있는 브에르세바로 돌아왔답니다.